안녕하세요. 호랑이 차트입니다. 어제도 엊그제와 같이 비슷한 양상을 보여준 하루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2950을 아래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다시 올려준 모습을 보여줬고요. 일봉으로는 저희가 생각했던 하단 지지를 깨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아무래도 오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어요, 미국에. 그 지표를 기다리느라 눈치를 봤던 최근 이틀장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비자 물가지수에 의해서 이제 급락이 나오거나 또는 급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고요. 오늘같이 중요한 지수 발표가 있는 날은 손절선을 좀 명확히 잡으셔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높게 나왔다 그러면 금리 인하를 안 하고 금리를 다시 올리거나 아니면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시장에는 안 좋게 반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오늘같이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장에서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낮게 나와야 조금 유리한 면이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차트만 봤을 때는 이렇게 지지선을 무너뜨리고 있지 않은 상황이 내다가 어느 쪽으로 상방이든 하방이든 가든 간에 이상하지 않은 차트이기는 합니다. 근데 저는 조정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에 유리한 쪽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상방으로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잘못됐을 경우에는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서 오늘 같은 날에는 반드시 그 손절선을 가지고 계셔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이거를 조금 짧게 보기 위해서 1시간 봉으로 보시면 지금 2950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엊그저께 최저점인 이제 그 2700선, 그리고 어저께 최저점인 2780선, 이거를 이제 단기적으로도 빗각을 그어서 요 정도의 지지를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여기서 이제 무너뜨린다, 또는 그걸 무너뜨리고 2669까지 무너뜨린다 그러면은 하락 전환을 할 가능성이 높아서 손절을 잡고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 TQQQ도 지금 지지선, 오래전에 그어놓은 하단 지지선을 잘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단 지지는 점점 내려가고 있는데 지금 73달러, 오늘 기준으로는 74달러 정도 선이 될 것 같아요. 좀 수정을 드립니다. 74달러 선에서 무너뜨림이 온다. 그러면 크게 무너뜨린다. 그러면은 손절선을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 안 그러면은 이제 상단 추세선까지 상승하는 시나리오로 생각하면 상단 추세선인 81달러까지 일단 1차 매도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좀 갈림길에 서 있다라고 보고는 있지만 좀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으로는 상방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고요. 최근 이틀도 저는 상방을 생각했지만 그렇게 쉽게 움직이는 미국 주식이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뜸을 들이고 속임수도 있고 그런 주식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잘 판단해서 대응 잘 하시고 익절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도 어제 같은 경우는 오히려 소폭 1.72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요. 이거를 조정을 끝마치고 돌파하는 모습처럼 보이긴 했으나 상단을 막고 저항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다시 또 이 삼각수렴의 하단 지지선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오늘 소비자 물가지수에 따라서 그 전체적인 장 흐름을 받아서 테슬라도 같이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는 여기 380달러인데 뭐 자신 있는 분들은 매수를 받으셔도 좋지만 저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더 하락할 수 있는 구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기를 하락하고 찍고 360달러나 351달러를 찍고 다시 반등의 기회가 올 수도 있으니까요. 여기 매수를 보시더라도 지금 매수를 보시기보다는 350달러나 또 360달러나 350달러에서 매수를 받으시는 게 손익비적으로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다음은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는 2차 매수 구간까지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63달러. 네. 그래서 2차 매수 구간에서 63달러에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유리하게 리스크를 많이 줄인 상태로 매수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여기서 팔란티어가 반등을 준다고 하면 저는 뭐 90달러, 98달러도 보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반등만 잘 되기를 기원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하락을 줬을 경우에는 57달러까지 열려있는 상황이니까요. 이 점 유념하셔서 확인을 해주시고, 저는 이 하단 추세선 있잖아요. 저는 이 저점을 연결시킨 이 하단 추세선을 한번 찍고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팔란티어는 지금 당장 뭐 올리지는 못하지 않을까. 물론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다만 제 예상으로는 조금 더 조정 기간과 물량 매집 기간을 가지면서 이 파란 선에 맞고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다만 그렇지만 저희가 이미 말씀드린 이 1차 매도 구간을 내려와서 2차 매도 구간에 접근했다 했기 때문에 혹시 뭐 적은 비중으로 매수를 보고 싶은 시청자분들은 적은 비중으로 팔란티어에 탑승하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아이온큐입니다. 아이온큐는 제가 어제 방송에서 굉장히 심도 있는 분석을 해드렸고, 이 차트상으로는 31달러에 매수를 하고 있지 않을까, 31달러의 물량을 털기 위해 29달러쯤에서 매수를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지금 딱 29.5달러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또 하락이 온다고 하면 매수 구간을 주는 거니까요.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2차 매수 구간인 28달러에서 매수를 조금 보셨다가 또 3차 구간인 25달러까지 내려오면 또 매수를 보시는 게 유리하시고요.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 이슈가 좀 <laughs> 엔비디아 CEO 말에 크게 뚝 떨어진 상황이라 이거 회복하려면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다만 여기서 물량 매집하는 것이 예상되어서 저는 이 가격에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장기적인 관점으로도 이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면은 이 1파, 여기서 말씀드렸던 1, 2, 1, 2, 3, 4, 5파에 2가 1파로 생각되고 2파 조정을 주고 3파를 올릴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그만큼 다시 또 올려야 되거든요. 그만큼이라고 하면은 올렸던 한 47달러 정도를 여기서부터 다시 또 47달러로 올릴 생각을 해야 되니까요. 그러면 75달러까지도 가능해 보이는 시나리오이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이에요. 지금 당장 이렇다고 해서 겁먹지 말라고 제가 당부를 드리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는 계속 관점 유지이고 다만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말씀 드리도록 합니다. 다음에는 브로드컴이에요. 브로드컴은 실적 발표 이후 급상승 이후로 계속 이제 2파 조정을 주고 있지 않나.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4파 조정이죠. 4파 조정을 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그 1차 매수 구간을 216달러, 204달러인데요. 여기서 등락폭이 크지 않고 서서히 떨어지는 걸 봐서는 아마 조금 더 그 조정 기간을 가질 거라는 생각이 들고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요 상단 추세선을 다시 돌파해야 진짜 찐 상승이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여기서도 삼각 수렴 형태로 뭔가 수렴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은 하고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바라고 있는 요 선 216 1차 매수 구간도 안 주고 요 조정을 하다 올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따라가서 리스크를 얹기보다는 오히려 어차피 이것도 5파 끝나면 큰 조정이 한번 와야 되는 상황이니까 브로드컴도 조금 지금 급하게 매수 잡기보다는 관망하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시청자 댓글로 문의 주신 리졸브 AI입니다. 네, 리졸브 AI고요. 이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저는 일단 차트만 보고 있습니다. 차트만 보고 있고, 제가 봤었을 때 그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거래량이 그렇게 크지 않고, 예. 그래서 지금 뭔가 분석을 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지금 뭐 이거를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없을 뿐더러 단순히 조정으로도 봅니다. 플랫 조정으로 다시 되돌림 할 수 있을 건데, 이 회사가 이제 파동을 일으키려면 앞으로 이 리졸브 AI라는 그 시장 전망 이런 것까지 파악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요. 이런 것까지 제가 호랑이 차트로 말씀드리기는 좀 많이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HOLO 같은 경우는 이게 좀 굉장히 심각해요. 굉장히 크게 폭락을 했을 뿐만 아니라 뭐 사연이 있겠죠. 뭐 감자를 했다던가 뭐 이런 사연이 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 등락폭도 굉장히 클 뿐만 아니라 지금도 1달러밖에 안 되는 주식이 갑자기 뭐 15달러로 올라간다던가 아니면은 9달러로 이틀 만에 올라간다던가, 이건 그냥 도박판으로밖에 생각을 할 수 없고요. 이거는 일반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차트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무시하고 사세요. 이거 괜히 잘못 걸었다가 골로 가고 괜히 갖고 있는 재산만 잃게 되는 경우들이 좀 많으니까요. 우리가 여기가 고점이라는 걸 이 근거만으로도 알기 어렵고요. 이게 8천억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8천억 되는 기업으로 알고 있는데, 네, 그 8천억은 정말 미국인들에게는 정말 가벼운 돈일 수 있어요. 그 가벼운 돈에 흩날리는 바람에 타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은 저는 뭐 종목 분석뿐만 아니라 이거 분석도 할 수 없고요. 네, 가급적 이런 것들은 뭐 특별한 뭐 그 이슈 또는 전망이 보이지 않는 이상 매수를 보시지 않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1.93달러가 싸다고 생각하더라도 요거 다시 1.27달러로만 다시 떨어져도 얼마야? 한 50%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40% 가까이 떨어지나요? 40%? 40% 가까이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떨어지는데, 그렇기 때문에 잘못했다가 여기 9달러에서 물린 사람들 지금 뭐 한 5분의 1 가격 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잘못 건드리면 위험합니다. 굉장히. 그래서 건드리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컴텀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5파가 끝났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5파에 되돌림이 굉장히 크게 왔어요. 618을 넘겨서 와가지고 이거는 아마 파동 종료를 한번 시킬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등이 만약에 주면 보유자분들이 물려있다고 하면 46달러에서 매도를 치는 거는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반등을 줄지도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다만 매수를 이거 먹겠다고 매수를 보시지 말고요. 여기서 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지금은 매수를 보지 않는 걸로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도 거의 파동이 끝났고 뭐 앞으로가 뭐 큰 이슈나 큰 모멘텀 없으면 여기서 좀 횡보해서 다시 물량 매집해서 올릴 수는 있겠습니다. 근데 그 기간을 제가 장담할 수 없는 기간이라서 이거를 매수를 보시거나 또는 지금 손절이라고 하면 약반등이 나왔을 때 손절을 치시는 게 도움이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지표 발표예요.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오늘 11시 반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는 여러분들이 항상 일절나는 방향으로 기도하고 있으니까요. 같이 뭐 이렇게 토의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하는 호랑이 차트와 호랑이 차트 시청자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